기체, 혈어, 비신 부족의 세 가지로 말을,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기체의 경우에는 이제 평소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또는 신경이 예민하신 분들, 또 정신적으로 피로를 많이 느끼시는 분들의 경우에 이 기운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면서 이 혈액이 엉기기가 쉽고요. 이런 상태가 이제 자궁으로 갔을 때 자궁 내 어혈을 촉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혈어의 경우에는 이제 평소 출산이나 유산 이후에 또는 생리기간의 어떤 여성들은 자궁이 약해져 있는 기간인데, 이런 틈을 타고 이제 차고 냉한 기운이 자궁으로 들어와서 이 순환을 방해하고 어혈의 형성을 촉진을 하면서 이제 근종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 비신 부족이라 하면은 이 소화 기능이 좀 약하신 분들, 또 여성분들 요즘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시게 되는데, 이렇게 해서 비위 기능이 약해지게 되면서 또는 이제 어 선천적으로 좀 약하게 태어나신 분들, 이런 경우에 이제 비장과 신장의 기운이 약해지게 되면서 인체의 담음이라는 물질이 쉽게 형성이 되고요. 이 담음이 혈액과 엉겨서 이제 근종의 발생 원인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.